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십 번 나올대왕이 조금 뒤처졌고 안쪽에 삼 번 굿파이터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안쪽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엑설런트탄과 바깥쪽 칠 번 원평광야 두 마리가 바깥쪽에서 따라붙으면서 안쪽 일 번 걸작선과 함께 선두그룹 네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사 번 정성바이스와 바깥쪽 구 번 영웅자룡이 그 뒷선을 오, 육 위권 형성해 있습니다. 이 번 탐라 최강자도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하위 그룹 네 마리 한데 뭉쳐 있습니다. 육 번 금성여제와 십일 번 아치러너, 안쪽에 팔 번 라운더 클리퍼와 바깥쪽 십 번 나올대왕까지 선두는 일 번 걸작선과 김성현 기수 단독 선두 이마신차 넘게 따라나 있고 삼 번 굿파이터와 바깥쪽 오 번 엑설런트 탄까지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에 일 번 걸작선 여전히 선두 지켜내면서 가장 안쪽 이마신차 우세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오 번 엑설런트 탄과 장추열 기수, 삼 번 굿파이터와 정우주 기수 두 마리가 일 번 걸작선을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엑설런트 탄이 서서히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듯 그러나 버텨보는 일 번 걸작선 서서히 무뎌지고 삼 번 굿파이터가 안쪽 힘을 내면서 오 번 엑설런트 탄과의 접전 속에 안쪽에서 선두로 올라섭니다. 종반 삼 위권 다툼에는 십일 번 아치러너가 삼 위까지.